마갑 저거 좋은 거 해줘, 해줬어야 되는데? <laughs> 마갑을 못 사주고 내보냈네? 송골매 라스 불러, 불러다가 말 걸어서 바꿔주면 되겠지 뭐. 일단 비글라는 다네 거. 이거 내가 집 비웠다고 여기 또 보스룸 공성 들어오는 거 아니겠지? 깃발 표시요? 어떤 깃발 표시요? 어떤 깃발 표시? 뭐, 뭐 말하는 게 뭐야? 무슨 깃발 표시? 무엇을 원하는가? 이거, 이거? 요 깃발 표시 이거? 이거 말하는 거야? 위에 표시된 거? 이거, 이게 수치가 백이 차면 이제 평화협상을 가능한 그게 되거든? 그러니까 지금 저 수치가 그러니까 백 기, 백 기, 백 기 표시라서 수치가 높으면 안 좋은 거야. 카타프락트 비늘 반마갑. 반마갑 하나 사두죠. 저거, 저 친구 오면은 입혀주죠. 집으로 돌아가자. 파소스! 길 잃은 탕화가 돌아왔구만. 아, 북부랑은 뭐 자연스럽게 뭐야 평화 각이 나오면 그냥 평화하면 됩니다. 너무 멀어. 북부랑 싸울 일이 없어 이제. 잠깐 가서 아까 십사만 원짜리 내가 원하는 게 휘두르기 백이 피해량이 백 제일 많이 올라가는 게 뭔가요? 이거였나요? 무기 길이를 맞춰줄 수가 있나?
일단 헤드 이걸로 바꿔. 최대로 해도 이게 안 되는데. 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죠 지금? 이거 아마 못 맞춰준 것 같아. 이쪽에, 이쪽에 애들이 나와야 돼. 못 맞춰주는 걸로 내가 기억이 나거든. 제일 긴 거로 해줘도 이거였나? 이걸로 제일 긴 걸 해줘도 무기 길이가 안 나오고 백십육 이게 제일 긴 거 같은데? 이렇게 해줘도 안 나와. 아, 랜덤 어려워. 안, 안 나와. 아예 안 나와. 랜덤 백날 돌려도 안 돼. 세 개. 더, 더, 더 떠, 더. 어제 그거 낮은 거였잖아, 이런 거. <clears throat> 이런 거는 금방 될지도 몰라. 봐봐, 이런 건 금방 된단 말이야, 이런 거. 이런 거 티어 낮은 거. 이건 그냥 제작해줘도 되는 거. 어제 뭐 별로 안 높은 거였어. 어제 한 이, 삼만 원짜리 아니었으면 비싸도? 그냥 이 정도잖아, 이 정도. 딱 해줄 수 있는 게. 그래서 파소스 지금 어디로 오나요? 고스트룸? 성에 있니? 아직 안 왔니? 저자 한번. 어제 그 몇- 얼마짜리였지? 그거 그냥 진짜 비싸봤자 오만 원 이내 아니었어? 십만 원짜리가 그렇게 됐다고? 다치지 마. 또 십만 원짜리야 무슨 십만 원짜리 지금 그렇게 랜덤은 안 됐어. 내 기억에. 십만 원짜리 아니야. 십만 원 이상 아니야. 내가 내 기억에 이, 삼만 원짜리인가 뭐 비싸봤자 오, 육만 원짜리일 거요. 십만 원 이상부터는 전설급 원하는 거라서 애초에 그 조건 다 맞춰줘도 반값밖에 안 나와. 한 삼, 사만 원, 삼, 이, 삼만 원, 삼, 사만 원 나도 대충 그렇게 기억이 나.
이거, 이거 랜덤으로 나오면은, 이거 랜덤으로 되면은 인정. 랜덤 효율 나쁘지 않은 걸로. 아, 찌르기 관대문 못 건들. 야, 그리고 다마스킨 들어가. 미쳤어. 이걸 함부로 이거 해주면 안 돼. 돈 많은 가지고 지금 다마스킨은 된다고? 핸들링 지금 이거 이 맞춰주면 될 것 같은데? 아, 무기 길이가? 핸들링이? 어, 됐네. 아, 근데 밥 미쳤잖아, 지금. 야, 다마스킨 들어가. 이걸 어떻게 맞춰줘? 미친 거 아니냐? 야, 이, 이거는 수지타산이 안 나오죠? 이거는? <laughs> 다마스킨을 달라고? 미쳤네. 이거 안 돼. 뭘 돼. 내가 만져줘도 됐잖아. 저거 패가망신하는 지름길이야, 저거. 랜덤 저거. 근데 저거 하면 안 돼. 정제 가서 다마스킨이 없네. 다마스킨 열 개 정도는 만들어 놓고 끌어올리자 한번. 어, 숯이 없나요? 숯, 숯, 숯. 그래서 강철로 끌어올려야 되지. 그리고 얘는 철. 그럼 나는 제작. <laughs> 나는 제작. 봐봐, 이거 한 손건 맞춰주려면 랜덤 하면 안 돼. 이거 한, 봐봐, 이렇게만 해도 지금 딱 맞아 들어가는 건데 다마스킨을 넣어줄 필요가 없어. 그냥 삼 티어 선에서 맞춰주면 돼. 어? 품질, 품질이 조금 떨어졌나요? 좀 비싼 거 원하셨나 봄.
아, 이거 근데 봐봐. 육백 원짜리 치고는 너무 티어가, 고tier가 들어가죠, 지금? 어? 이거 무게만 맞추면 되겠다. 됐다. 아니, 이게 일단 저 티어 때에서는 랜덤 효율이 굉장히 좋네요. 어차피 뭐 비싼 거 해주면 다 맞아 들어가는 거긴 하지만. 어, 근데 맞추기가 쉽지가 않죠, 지금? 아, 안 돼, 안 돼. 와, 무기 길이 이거? 무기 길이 맞추고, 찌르기 속도? 휘두르기 속도? 여기서 길이를 늘리고, 찌르기 속도를 올리고. 아, 이거 너무, 너무, 너무 차이 나는데? 좀 긴 걸로 바꿔줄까? 아, 이거 무기 길이가 좀 그러네? 아, 맞춰주기 개어렵죠? 사 티어까지 올라가는 건 에바 세바. 아, 대충 봐. 대충 받아. 만족해, 그냥 저걸로. 뭐가 올랐나? 나대야, 대장술이 올랐죠? 우리 철 만듭시다. 재련시 도면 확률, 어, 생산 재련시? 아, 내가 이거 찍어줬나? 위에 거? 그럼 내가 재련을 해야 도면 습득이 좀 뜬, 뜨는 거 아니야? 제작? 일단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거 북부 애들 하나 붙잡고서는 평화 맺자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저거 백 안 되면 아, 애초에 저게 안 되나? 그 평화협상이? 북부 애들 하나 붙잡아야겠는데? 한번.
어, 남부, 남부 이제 나한테 병력 다 갈아 넣어가지고선 털리죠? 저걸 막을 병력이 없죠? 북부 애들 하나 붙잡고, 어, 여기 있다. 말 걸어서, 음, 저 백이 안 차면 애초에 그냥 안 뜨네. 저거 백이 안 차면요, 그냥 평화협상 가능한 선택지가 안 뜹니다.
Yeah! Jump after me!
자, 기병은 나 따라와. 이쪽으로 가자.
Cavalry! Wedge position! Move! Forward! Move forward! Horsemen, follow me!
가자. 쐐기진, 쐐기진 한번 박아보자.
Cavalry!
아, 이거 평지맵이 아니라서 조금 시야가 좀 애매하네. 아, 확실히 뚫고 나가야 되는데 몇 마리가 걸려 드는 게 문제네. 뚫고 나가다가 다시 들어와야 되는데. 아, 돈, 아, 돈스탑 나우, 아, 그거, 아, 그 말, 지난번에 말씀해줬던 그 모드가 확실히 있어야 기병들이 제대로 뚫고 나갔다가 다시 또 뚫고 들어오는 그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 확실히.
근데 그거 너무 사기 모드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거 원래대로라면 저거 보병들이 방패벽이나 이제 원형진 하는 게 기병들 대항하기 위해서 그렇게 몇 마리 걸려들면은 뚜까 맞고 죽 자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런 지- 보병들 진영이 존재하는 건데, 그거 쓰면 너무 기병이 너무 사기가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뚫고 나가는 게 기병의 이제 전투 방식의 효율은 진짜 좋게 잘 나올 것 같은데, 문제는 그게 그렇게 되면은 바- 보병 애들이 너무 불쌍해. 원래 이제 기병들 몇 마리 걸려드는 거 잘라먹기 위해서 원형진과 방패벽 이런 거 쓰는 거긴 한데, 고증 따지면 창병으로 창진 앞에 세워두면은 기병들 다 녹아내리죠. 원래대로라면. 고증이면은 창병들, 메, 그러니까 메나블리아톤만 일렬로 앞에 세워놔도 기병들 다 녹아내려야 돼. 아, 바타니아 궁병들이, 궁병은 있짠 마, <laughs> 마운트 앤 블레이드 배너로드 상에서 지금 거의 논의격의 지금 벨, 벨붕이죠 지금. 네요. 나머지는 버리고. 아, 그거 반지의 제왕 못 보셨어요? 반지의 제왕? 그거 보면은 딱 그 뭐야, 곤도르 앞에서 로한 기병대가 딱 군단이 나타났을 때 돌격할 때 궁병한테 갈려 나가고, 어? 그리고 그 오크 군단장이 딱 얘기하잖아. 창진 앞으로 구- 창진 창병 뒤에 궁병 이렇게 쓰라고. 그거거든. 아, 요거 투구랑 요 황금 갑옷 세트 뭐 이런 거 모드에서 나온 애들입니다. 투구랑은 왜 내가 전쟁 피로도가 더 높아? 업글 이거요? 이거? 이걸로 이거요? 이거는 일 점 육 버전 와서 얘네들이 넣었더라고요. 기- 이건 모드 아닙니다. 이거는 일 점 육 버전에서 추가된 편의 기능.
아, 솔직히 기마병이 보병 상대로는 사기야. 왜냐면 거의 그거거든. 진짜 자동차만한 크기의 말이 달려온다고 생각해봐. 그냥 스치면, 스치면 상황이야. 그 창으로 찔러줄 필요도 없이 그냥 뚫고 나가면 돼. 몸빵으로. 근데 그런 기사, 기사들이 석궁병한테 갈려 나갔죠. 개털렸죠. 석궁병한테. 석궁, 석궁 개발되고 하고 나서부터는 그 기사분들이 녹아내렸죠. 석궁에. 영국이랑, 영국이랑 프랑스 전투에서 아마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러니까 석궁이 이제 개발되고 보편화가 되기, 시- 보급이 되기 시작하면서 전쟁의 향방을 바꿔버렸지, 그냥. 아, 이게 무기 길이가 튀어나가네. 그래서 비싼 걸로 해줘야 되는 부분? 무게가 안 되네. 아, 이것도 무게가 미쳤고. 어? 만족을 하네. 궁병 사기가 어떻게 보면 고증이 맞긴 하죠. 근데 중장갑 기병 상대로는 원래 궁병들이, 그러니까 석궁병 빼고 나머지 궁병 바타니아 애들이 쪽도 못 써야 되는 게 맞거든요. 애초에 갑옷을 뚫을 수가 없어. 이제 오히려 그 옛, 그거 이제 워밴드 때 로독, 로독의 석궁병 애들이 사기였던 이유는 고증이 맞긴 맞아요. 그거는 중, 중, 중갑을 뚫어버리니까 그냥 석궁병 그, 그 볼트가. 근데 지금 바타니아가 중장갑 기병을 뚫는다? 말이 안 되죠. 아, 그, 가, 가- 투구의 눈깔 사이로 집어넣는다고?
자, 보스트룸 이제 얼추 방어가 되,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주둔군 오백? 수비대 왜 이렇게 많지? 아, 칼란 부대가 들어가 있구나. 얘네 카타프락트 만드나요? 지금? 안 만드는 것 같은데. 비글라 신병 생기긴 하네. 그럼 세이브 한번 하고, 트레이닝, 보스트룸 트레이닝 하게 해놨고, 육 tier까지 트레이닝을 해. 아, 패스도 좀 만들어. 중기병도, 카타프락트. 얘네들을 훈련시키기 위해서는 인벤토리, 비글라 신병이 필요하죠. 이렇게 해놨, 해놨, 해놨으면은 테크 트리 타고 오십 명 정도가 이게 만들어져 있어야 됩니다. 최종 카타프락트 육 tier까지 이렇게 해놨을 때 그러면 되는 거겠지? 아, 이게 도시로 들어오지 않아도 여기서 그냥 다 할 수 있네. 돌아다니면서 돌아다니면서 도시들의 내정을 다 만, 만질 수가 있게 유아이가 바뀌었구나 이게. 아니지. 그전 버전에도 다른 도시나 성에서 관리는 전체 도시와 성을 관리할 수 있었죠. 하나하나씩. 그건 가능했지. 자, 우리 공방들 수익이 어떤지 한번 볼까요? 은세공소, 대장간, 무들공학. 대장간이 돈을 좀 못 벌긴 하지만 대장간을 왜 만드냐면 근접무기랑 갑옷 이런 거, 울트라 뭐 도구 이런 걸 만들어내기 때문에 상점에 갔을 때 고티어 아이템들이 많이 출현을 합니다. 그래서 대장간은 필수야 이거.
오른쪽 하단에 지도에서 사용을 체크해야만 가능하다고요? 무슨 소리죠? 오른쪽 하단에 이거요? 이거? Enable on map? 이거 체크 풀면 어떻게 되는데요? 얍? 이거 맞아요? 지도에서 사용을 체크해야만 내가 지도에서 돌아다닐 때도 요걸, 이 유아이를 쓸 수 있다, 그 얘기인가요? 그죠? 그런 거 같죠? 근데 이거 진짜 완전 랜덤인 거야? 아니면은 어느 정도 이걸 이 조건값을 반영하기 위해서 작용을 하는 거야? 아, 저걸 체크가 돼 있어야? 저게 체크 안 돼 있으면 직접 다 가야 되고. 그렇, 그러하군. 뭔가 디테일이 많이 생겼네요. 요, 그, 더 나은 주둔지 모드가 되게 사용하기 편리하게끔 신경을 써서 개발을 했네. 이제 버그만 없으면 좋은데, 아, 어제 뭐 모병관 파견하려다가 터졌죠, 게임이. 우리 애들 잘린다, 하나씩. 호랑은 좀 있으면 평화 가능할 것 같고, 남부만 좀 뚜깝 해야겠다. 어, 양손프람 이거 그거죠? 원하는 게 이- 양손프람인데 찌르기만 원하네요, 얘가. 무기 길이가 길고 찌르기만 원한다. 그렇다면 이건가요? 원하시는 게 혹시? 딱이죠? 찌르기 속도 데미지, 찌르기 속도 데미지, 무기 길이. 비싼 걸로 해드려야 되는 부분?
어, 근데 찌르기 관통 데미지가 맞춰줄 수가 없죠? 렌차도 돼야 되는 부분인가요? 혹시? 무게가 미쳤죠 지금? 요거 게임 며칠 차냐고요 지금? 몇 일 차일까요? <laughs> 어, 뭐, 어딜 가서 보더라? 불러오기 쪽에 있던가? 자, 구백칠십이 일짜리입니다 이거. 실, 아, 이거 현실 시간 얘기하시는 거예요 혹시? 현실 시간? 대충 한 칠십 화쯤, 칠십 화, 팔십 회, 팔십 화 유튜브 삼십 분짜리로 칠십 화, 팔십 화가 나오니까 대충. 아, 게임요? 게임. 게임 시간, 게임, 그러니까 현실 시간으로 게임 플레이 시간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면 게임 속의 날, 시간? 이거? 게임 속의 시간은 구백칠십이 일짜리. 됐쥬? 어, 대장간 가서 아까 만들다 만 거, 이거. 이거, 찌르기. 찌르기 관통 데미지, 찌르기 속도 구십육에 관통 되는데? 이거, 이건 것 같은데? 이거 만들어주면 될 것 같은데? 무기 길이가 짧네? 쫙 줄여버려? 안 되죠? 안 되고. 아, 무게가 미쳤다. 이거 무게를 맞춰줄 수가 없네. 그럼 이거 비워버려? 저거 비우는 건 크게 차이가 없죠, 지금? 이거 입고 없고 무게 차이가 없는데? 무기 길이, 찌르기 속도 박살이 나네. 어? 딱 맞네. 이렇게 하면? 이거죠? 핸들링 맞고 찌르기 관통 데미지에 요거 만들어주면 좋아할 듯.